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포츠를 재밌게 만들어줄 한강스포츠입니다. 스테이지 십칠은 유에이팀 에미레이츠의 타데이 포가차가 압도적인 uphill로 스테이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천이십일 뚜르 드 프랑스 스테이지 십팔, 포우에서 루즈 아우디던까지 이어지는 백이십구 점 칠 킬로미터 길이의 산악 스테이지입니다. 사 등급 uphill 두 개, 에이치씨급 uphill 두 개로 이루어진 오늘의 스테이지는 뚜르 드 프랑스의 전설적인 오르막인 뚜르말레를 넘어 루즈 아우디던까지 향하는 서밋 피니시로 마무리되는 날입니다. 경기가 시작하자마자 어택하는 선수들. 오늘은 뚜르 드 프랑스의 마지막 산악 스테이지고 산악왕 순위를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날, 혹은 지씨 선수들 간의 uphill 대결이 펼쳐지는 마지막 날, 혹은 그동안 목표를 이루지 못하고 성적이 안 좋았던 선수들이 스테이지 우승을 노릴 수 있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여러 명의 선수가 어택을 나섰다가 이내 줄리앙 알라필립이 따라붙었습니다. 차근차근 시간을 벌리려는 다섯 명의 breakaway. 하지만 산악왕을 노리는 팀들이 peloton에서 추격하면서 큰 차이를 벌리진 못했습니다. Intermediate sprint 구간에서는 breakaway가 먹고 남은 포인트를 마크 캐번디시, 마이클 몰코브, 마이클 매튜스 순서로 가져갔고요. 이제 breakaway와 peloton은 다같이 뚜르말레의 uphill을 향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유에이팀 에미레이츠가 추격하는 가운데 뚜르말레에 진입하면서 시간 차이가 확 줄어들기 시작했는데요. 조만간 잡힐 것을 알아챈 줄리앙 알라필립과 마테이 모리치가 어택을 하면서 그룹을 형성합니다. uphill을 오르는 두 명의 선수, 약 일 분의 차이로 추격하는 peloton에서 토탈에너지의 피에르 라뚜르가 어택합니다. 어제 스테이지에서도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피에르 라뚜르, 이에 다비드 고두와 미겔 앙헬 로페즈 같이 지씨에서 미끄러진 여러 명의 선수들이 마지막 영광을 위해 어택했습니다. 이제 유에이팀 에미레이츠를 대신해 트레인을 가동하는 이네오스의 uphill train. 오늘은 이네오스가 더욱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peloton에서 어택한 선수들이 큰 시간 차이를 벌리지 못했습니다. 뚜르말레 uphill은 십칠 점 일 킬로미터 길이에 평균 경사도 칠 점 삼 퍼센트의 무시무시한 uphill이었는데요. 죽어라고 uphill을 오르는 선수들. 하지만 이네오스의 uphill train은 경쟁자들과 도움 선수들을 제거함과 동시에 어택을 나선 선수들 모두 잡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podium을 노리던 리고베르토 우란은 뚜르말레에서 완전히 떨어져 나갑니다. 끝까지 살아남은 피에르 라뚜르와 다비드 고듀. 뚜르말레의 정상에서 uphill 경합 끝에 피에르 라뚜르가 가장 먼저 uphill을 넘습니다. 마이크 루즈와 바우폴스가 뒤따라 넘었지만 두 선수 모두 타데이 포가차의 산악 포인트 사정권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제 내리막길을 내려가는 다비드 고두와 피에르 라뚜르. 피에르 라뚜르는 내리막길에서 속도를 내지 못하며 결국 peloton에 사로잡히고 맙니다. 이제 마지막 에이치씨급 uphill을 향하는 peloton. 다비드 고듀와 산악왕을 노리는 선수들이 peloton에 사로잡히고 이제 지씨 선수들 간의 uphill 대결이 시작됩니다. 여전히 빠른 속도로 오르는 이네오스의 uphill train. 이전 스테이지와 달리 이네오스의 화력은 끝까지 남아있었지만 피니시 오 킬로미터 남은 지점을 지나며 유에이팀 에미레이츠의 uphill train인 이네오스를 앞질렀습니다. 지씨 선수들과 산악왕을 떨쳐내는 라팔 마이카의 uphill train. 산악왕을 지키던 바우폴스 역시 떨어져 나가면서 산악왕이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약 삼 점 삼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 라팔 마이카의 uphill train이 끝나는 동시에 타데이 포가차의 어택!
스테이지 우승과 산악왕까지 노리는 타데이 포가차의 어택에 리처드 카라파즈와 셉 쿠스, 요나스 빙게가르, 엔릭 마스만 살아남았습니다. 윰보비스마의 요나스 빙게가르에겐 셉 쿠스가 남아있는 상황. 셉 쿠스가 앞장서며 선두그룹을 끌자 다섯 명의 선수들 외에 단 한 명도 남지 않았습니다. 일 킬로미터 남은 지점까지 선수들을 끌고 올라온 셉 쿠스가 빠지자 이제 어택을 기다리는 선수들만 남았습니다. 마지막 피니쉬를 향하는 선수들. 가장 먼저 어택하는 모비스타의 엔릭 마스. 승부수를 띄웠지만 곧이어 타데이 포가차가 카운터 어택을 날립니다. 그대로 밀어버리는 타데이 포가차. 요나스 빙게가르와 리처드 카라파즈 모두 순식간에 점으로 만들어버리며 폭발적인 스프린트를 펼칩니다. 스테이지 우승을 가져가는 타데이 포가차. 이번 뚜르 드 프랑스 세 개의 스테이지 우승과 옐로 저지, 산악왕 저지, 화이트 저지까지 차지합니다. 이렇게 유에이팀 에미레이츠의 타데이 포가차가 스테이지 승리를 가져갔고요. 옐로 저지와 산악왕 저지, 화이트 저지는 타데이 포가차, 그린 저지는 여전히 마크 캐번디시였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라이딩 하세요. 감사합니다.